大家好, 생활중국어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 회화 부분 이제 한번 읽어보고 마쳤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회화 내용부터 예, 살펴보고 그 다음 내용들 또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회화 부분은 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회화 일. 你家有几口人？我家有四口人。都有什么人？爸爸妈妈、姐姐和我。你没有哥哥吗？没有。你是老大吗？不，我是老二。我有一个姐姐和一个弟弟。你呢？我没有兄弟姐妹。那你家是三口人吗？对，爸爸妈妈和我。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你家有几口人？我家有四口人。都有什么人？爸爸妈妈、姐姐和我。你没有哥哥吗？没有。你是老大吗？不，我是老二。我有一个姐姐和一个弟弟。你呢？我没有兄弟姐妹。那你家是三口人吗？对，爸爸妈妈和我。 자, 무슨 뜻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뜻을 살펴볼게요. 당신 집에는 몇 식구가 있습니까? 저희 집에는 네 식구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이만큼 네, 이렇게 생략해도 되겠죠. 생략해도 되는데 음, 주어를 자주 표현을 해요. 중국 사람들이. 주어를 생략하는데도 불구하고 의미로 이제 뜻을 전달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음, 주어를 생략을 해도 되는데 생략해서 쓰는 것도 많죠. 그런데 이제 회화 같은 경우에 이제 주어를 이렇게 또 어, 써서 뜻을 또 명확하게 해주기도 해요. 모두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都有什么人? 아빠, 엄마, 누나와 누나와 아, 여기서는 이제 언니겠죠. 리우주엔이 여자니까 언니와 제가 있습니다. 당신은 오빠가 없습니까? 없습니다. 没有哥哥吗?没有. 지금 사진에서도 보면 오빠가 없죠? 언니만 있고.
그 다음에 你是老大吗? 당신은 예, 첫째입니까? 아니요, 저는 둘째입니다. 저는 언니 한 명과 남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당신은요? 저는 형제 자매가 없습니다. 그러면 당신 집은 세 식구입니까? 맞습니다. 아빠, 엄마와 제가 있습니다. 제가 내용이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어, 여기는 외아들이죠, 외아들. 음, 외아들. 외아들은요, 두, 두성즈, 두성즈라고 해요. 두성즈, 외아들. 자, 이제 우리가 회화 이 의미까지 살펴보았고요. 이제, 어, 일부터 읽어보면서 우리, 음, 여러분들 뜻을 정리하고 그 다음 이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你家有几口人？我家有四口人。都有什么人？爸爸妈妈、姐姐和我。你没有哥哥吗？没有。你是老大吗？不，我是老二。我有一个姐姐和一个弟弟。你呢？我没有兄弟姐妹。那你家是三口人吗？对，爸爸妈妈和我。 자, 이제 엠피쓰리 한번 들으면서 여러분들 따라해 보실까요?
你家有几口人？
我家有四口人。
都有什么人？
爸爸妈妈、姐姐和我。
你没有哥哥吗？
没有。
네. 그럼 회화 이도 한번 들어볼까요?
你是老大吗？
不，我是老二。我有一个姐姐和一个弟弟。你呢？
我没有兄弟姐妹。
那你家是三口人吗？
对，爸爸妈妈和我。
네, 회화 이까지 들어보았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 문법 따지기 한번 볼게요. 자, 이과에서는 有자문이 중요하죠. 有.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有가 술어로 쓰인 문장을 有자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是자문 전에 배웠죠. 예, 이때는 是가 예, 술어로 쓰인 문장은 이제 是자문이라고 하는데, 有가 술어로 쓰인 것은 이제 有자문이라고 해요. 주어, 有, 목적어의 형식으로 쓰며 주어가 어떤 대상을 소유하거나 존재함을 나타낼 때 써요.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뭐뭇이 있다 할 때, 부정을 나타낼 때는 有의 부정은 没를 써요. 没有. 우리 是의 부정은 뭐였어요? 不是였죠. 예, 그렇죠. 잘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我家有四口人, 우리 가족은 네 명입니다. 我没有哥哥, 저는 형이 없습니다. 你有钱吗? 당신은 돈이 있습니까? 你有钱吗? 예, 당신은 돈이 있습니까? 소유를 나타내는 거죠. 다음에 이 번은 양사. 양사라는 것은요, 여기다 밑줄 치시면 돼요. 사람이나 사물의 수량을 세는 단위. 사람이나 사물의 수량을 세는 단위, 이것을 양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보통 수사, 양사, 명사 이런 형식으로 써요. 수사, 양사, 명사. 명사에 따라 결합하는 양사가 달라지는데 个는 사람과 사물에 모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사를 잘 모를 때, 양사를 써야 되는데 잘 모를 때 이 个를 가, 가끔가다 쓸 수가 있어요. 이 个. 예. 중국 사람들도 예, 가끔 모를 경우에는 그냥 个를 써요. 자, 보면 예를 보면 四口人 네 식구, 一个哥哥 형 한 명, 一本书 책 한 권, 一瓶啤酒 맥주 한 병, 一杯水 물 한 잔, 一只狗 개 한 마리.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양사가 뭐예요? 口죠. 여기 양사는 个. 여기 양사가 뭐예요? 번. 그 다음에 맥주 한 병, 여기는 瓶이 양사겠죠. 다음에 一杯水에서 양사는 저 杯겠죠. 그 다음에 一只狗에서 양사는 예, 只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有자문과 양사 문법 따지기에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换一换 바꿔 말하기 한번 또 볼게요. 여기 바꿔 말하기는요, 여러분들 어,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거 바꾸어서 여러분들이 잘 익혀두시고 어, 회화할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你家有几口人? 당신 가족은 몇 명입니까? 我家有四口人. 우리 가족은 네 명이에요. 그러면 어, A, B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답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희 집에는 세 식구입니다. 我家有三口人. 저희 집은 다섯 식구입니다. 我家有五口人. 저희 집은 여섯 식구입니다. 我家有六口人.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음 이 번 주어진 표현을 활용해 묻고 답해 봅시다. 都有什么人? 모두 어떤 사람이 있어요? 爸爸妈妈姐姐和我. 아빠, 엄마, 언니 그리고 저요. 爸爸妈妈姐姐和我. 그러면 여기처럼 아빠, 엄마, 오빠 두 명 그리고 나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대답해요? 爸爸妈妈两个哥哥和我. 엄마, 여동생 한 명 그리고 나 할 때는 어떻게 대답한다고요? 妈妈一个妹妹和我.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그리고 나 이렇게 대답할 때는요. 爷爷奶奶爸爸妈妈和我. 여기 보시면 뭔가 좀 다른 게 느껴지죠? 뭐죠? 이거죠, 이거. 명사, 명사 사이. 이걸 이제 중국어로는 뚠하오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뚠하오가 이렇게 생겼어요. 쉼표가 아니라 이렇게 명사를 나열할 때는 중국어에서는 이 부호를 써요. 이 부호가 이렇게 찍는 거예요. 우리 쉼표는 이렇게, 이렇게 찍죠? 다르죠? 이런 것도 문장 부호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침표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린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근데 한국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점을 찍죠. 이런 것도 예, 눈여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우리가 예, 换一换 예, 한번 살펴보았어요. 일 번은 몇 식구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 번은 모두 예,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你家有几口人 하면 몇 식구가 있습니까? 고요. 有什么人 그러면 예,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자, 이제 做做练习, 예, 문제로 확인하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 번 녹음을 듣고 알맞은 한어 병음을 표기하세요. 여기 어, 녹음을 듣고 여러분들이 어, 들어갈 한어 병음을 예, 잘 생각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녹음 한번 들어보세요.
做做练习。
문제로 확인하기. 일. 녹음을 듣고 알맞은 한어 병음을 표기하세요. 일,
你家有几口人？
이,
我家有四口人。
삼,
都有什么人？
사.
爸爸妈妈和我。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做做练习。
문제로 확인하기. 일. 녹음을 듣고 알맞은 한어 병음을 표기하세요. 일,
你家有几口人？
이,
我家有四口人。
삼,
都有什么人？
사.
爸爸妈妈和我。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일 번 뭐가 들어가야죠? 你. 그렇죠. 家가 들어가야 되겠죠. 你家有几口人, 당신 집에는 몇 식구입니까? 이 번 我家有 몇 식구요? 四口人, 네 식구입니다. 삼 번은요, 모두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都,都有죠, 有. Y O U. 都有什么人？爸爸妈妈和我。爸爸妈妈和我. 예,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녹음 듣고 한어병음 표기하기 한번 풀어봤습니다. 녹음 듣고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하고 넘어갈게요.
做做练习。
문제로 확인하기.
일. 녹음을 듣고 알맞은 한어 병음을 표기하세요. 일,
你家有几口人？
이,
我家有四口人。
삼,
都有什么人？
사.
爸爸妈妈和我。
이 번 녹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선택하세요. 일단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제 녹음 들으시면서 알맞은 그림 골라보세요.
이. 녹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선택하세요.
你家有几口人？
我家有五口人。
都有什么人？
爸爸妈妈、姐姐、妹妹和我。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이. 녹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선택하세요.
你家有几口人？
我家有五口人。
都有什么人？
爸爸妈妈、姐姐、妹妹和我。
자, 답이 뭘까요? A예요, B예요? 그렇죠, A죠. 당신 집에는 몇 식구가 있습니까? 다섯 식구요. 모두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아버지, 어머니, 언니, 누이 동생. 여기서는 나가 이 남자아이가 되겠죠? 이제 세 식구, 세 식구 가족이고요. 그러면 녹음 한번 더 듣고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이. 녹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선택하세요.
你家有几口人？
我家有五口人。
都有什么人？
爸爸妈妈、姐姐、妹妹和我。
삼 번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문장을 연결하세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어, 문장을 보시고 예, 의미를 어, 파악하신 다음에 예, 바로바로 예, 알맞은 의미에 해당하는 문장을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문장의 의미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일 번 당신 집에는 몇 식구가 있습니까? 你家有几口人? 뭐 우리 집에 몇 식구가 있다. 뭐 이런 말이 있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당신은 첫째입니까? 삼 번 당신은 형 오빠가 없습니까? 사 번 모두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오른쪽을 보니까 没有 없습니다. 아빠, 엄마, 언니와 저. 뭐 누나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요, 저는 둘째입니다. 저희 집에는 다섯 식구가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제 뭔가 느낌 오셨죠? 일 번은 뭐예요? 그렇죠, 이거죠. 다섯 식구입니다. 몇 식구냐고. 몇 식구냐고 물어봤으니까 다섯 식구입니다. 첫째입니까? 아니요, 전 둘째입니다. 첫째가 아니니까 이제 둘째다. 당신은 형 오빠가 없습니까? 없습니다. 모두 누구누구가 있습니까? 아빠, 엄마, 언니와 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사 번 문제로 가볼게요. 사 번은 빈칸에 알맞은 한자를 쓰고 문장에 하나 병음을 쓰세요. 어, 보기를 보니까 没有,奶奶,姐姐, 哥가 나왔어요. 없습니다. 할머니, 누나, 언니, 그 다음에 명, 개 이거죠. 한 개, 두 개 할 때. 한 명, 두 명. 일 번 저는 형제 자매가 없어요. 저는 형제 자매가 없어요. 我没有가 들어가야 되겠죠. 没有兄弟姐妹. 그럼 하나 병음은요? W O M E I Y O U X I O N G D I J I E M E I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삼성, 이성, 삼성, 일성, 사성, 삼성, 사성. 이 번 엄마 여동생 한 명 그리고 저요. 妈妈一个妹妹和我. 한 명 할 때 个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妈妈一个妹妹和我. 한어 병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M A M A A L 성 Y I I 성 G 妹妹 M E I M E I E의 사성 和 H E E의 이성 我 W O의 삼성.
다음 삼 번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그리고 저요. 爷爷 여기 뭐 들어가요? 할머니, 奶奶,爸爸,妈妈和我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爷爷,奶奶,爸爸,妈妈和我. Y E Y E의 이성이죠? 爷爷奶奶 N A I N A I A의 삼성. 뒤에 건 다 경성이에요. 爸爸 B A B A A의 사성. 그다음 뒤에는 경성. 그 다음에 妈妈妈妈 M A M A A의 일성이죠. 그 다음에 和 H E E의 이성 我 W O의 삼성. 그래서 삼 번까지 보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저는 언니 한 명과 남동생 한 명이 있어요. 我有一个 언니 姐姐죠. 姐姐和一个弟弟. 알았어요? 병음은 W가 먼저 되겠네요. W O의 삼성. 我有 Y O U O의 삼성. 我有一个 Y I G I의 이성 姐姐 J I J I E의 삼성이죠. 和 H E의 이성 一个弟弟 Y I G I의 이성 一个弟弟 D I D I I의 사성이죠. 弟弟. 자, 이렇게 해서 사 번까지 보았는데요. 네, 처음부터 문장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我没有兄弟姐妹。妈妈一个姐一个妹妹和我。爷爷奶奶爸爸妈妈和我。我有一个姐姐和一个弟弟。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표현해서 의사소통을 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유닛 이로 넘어가서 예, 유닛 이 새 단어 배우기가 나오네요. 자, 여기 새 단어 배우기 한번 읽어볼게요. 做工作教汉语在哪儿公司医院医生护士。 예, 여기 유닛 이는 이게 단어가 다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做工作教汉语在哪儿公司医院医生护士。
예, 얼핏 보기에도 직업하고 예, 관련된 것 같아요. 자, 여기 做가 나오는데요. 做는 하다란 뜻이에요. 하다. 做, 하다. 工作는요, 일인데, 예, 일, 일하다. 동사로 일을 하다란 뜻도 있어요. 일, 일을 하다. 이거는 이제 동사. 다음에 教 하면은 이제 가르치다예요. 가르치다. 예, 무엇을 가르치다 할 때. 그래서 어, 만약에 교육 해가지고 뒤에다가, 뒤에다가 예, 육자를 붙였어요. 그러면은 이때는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教 일성으로 읽는 게 아니라 이거 사성으로 읽어요. 教育, 教育. 그래서 일성도 있고 이렇게 사성도 있다는 거. 教育. 그다음에 汉语는 이제 중국어인데, 예, 教汉语,我教汉语 그러면 저는 중국어를 가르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做工作가 나오는데 你做什么工作 이렇게 하시면요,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你做什么工作我我教汉语. 저는 중국어를 가르칩니다. 你做什么工作？我教汉语. 저는 중국어 가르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이어서 쭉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할게요.